자, 우리 이 시간에는 이제 이 쓰임상의 구분을 그래가지고 이제 형용사와 부사의 관계에 대해서 좀 공부할 겁니다. 형용사와 부사의 관계를 쭉 보시면 알겠지만 우리 이거 다 배웠던 겁니다. 그죠? 형용사는, 그죠? 역할 두 가지가 있었지. 그죠? 명사를 수식한 역할이 있고 두 번째 뭐 합니까? 그쵸? 보어 역할이 있었죠. 그죠? 보어 역할이 했었다. 부사는, 그죠? 뭘 꾸며줍니까? 동사를 수식하고, 그죠? 형용사를 수식하고, 그 다음에 부사를 수식하고, 그 다음에 문장 전체를 수식한다. 그죠? 요렇게 그래서 그 내용이 이제 뒤에 표현 나온 건데, 뭐 형용사, 형용사는 명사 수식하죠. 뭐 새로운 기계는 효율적으로 작동한다. 그런데 이제 부사 같은 경우는 동사 수식하죠. 그 노인은 느리게 걸었다. 그리고 나는, 그치? 자, terribly가 뭐냐? 끔찍하게. 나는, 그치? 그, 그치? 쏘리, 쏘리가 형용사죠. 그죠? 미안한, 유감이다 뜻이죠. 그죠? 형용사 꾸며주기도 하고. 그 다음에 The dinner will be served very soon 됐죠. 그죠? 부사 수식이도 합니다. 알겠죠? 저녁이, 그치? 조만간 바로 바로 접대될 것이다. 이런 내용이고, 어, 이런 경우 이제 부사, 문장 전체 같은 경우는 부사가 이렇게 오고, 알겠죠? 그 다음에 이렇게 주어 동사 오는 구조는 이제 이게 문장 전체 수식한다. 이렇게 이해하시면 될 것 같아요. 알겠죠? 그리고 또 하나 이제 형용사 역할은 뭐다? 이제 보어 역할한 건데, 주격 보어 역할을 하기도 하고, 그 다음에 이렇게 얘가 주어, 동사, 목적어면 기계가 효율적인 거니까 이렇게 목적격 보어 역할, 역할하기도 하는데, 요게 이제 시험에 좀 잘 나오는 편이죠. 그리고 부사는 뭐다? 문장의 보어로서 사용할 수 없다는 거. 알겠죠? 그래서 요게 시험에 잘 나오는 편이니까 요거 좀 잘 봐놓으시고, 어, 두 번째 또 이제 보어로 쓴 형용사인데 이게 뭐냐면 A로 시작되는 형용사 있어요. A로 시작하는 형용사. 알겠습니까? A로 시작하는 형용사가 있는데 어, A로 시작한 형용사는 뭐로, 이제 뭐로만 쓰인다? 보어로만 쓰인다는 거예요. 알겠죠? 그래서 보통 A로 시작된 단어가 많다. 그래서 뭐 asleep 같은 경우 이런 거 보면, 그치? 그치? asleep baby 이렇게 쓰지 않는다는 얘기야. 이렇게 명사 수식하면 안, 안 된다는 얘기예요. 알겠죠? 그래서 이런 식으로 어, 보어 역할을 한다. 나는 이제 버스에서 잠들어 버렸다. 이런 식으로 보어 역할만 한다. 명사 수식이 된다, 안 된다? 안 된다. 요러, 요러고만 참고로 보, 참고로 봐놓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그래서 이제 포인트 이제 이십이 보면, 자, 여기 보면 이제 중요한 건 뭐냐면 형용사 부사인데, 자, 보어로 쓸 수, 사, 쓸 수, 사용하는, 사용, 사용, 쓸 수 있는 것은 뭐다? 형용사이다. 알겠죠? 부사는 보어로 쓸 수 없다. 이게 출제가 잘 되죠. 특히 이제 목적격 보어 자리에 이렇게 와서 출제 잘 되는 편이고. 그래서 밑에 케이스 일 보면 형용사와 부사의 수식 대상 구분했는데, 다시 얘기, 얘기하지만 형용사는 명사로 수식한다. 부사는 뭐다? 부사 뭘 수식한다? 동사, 형용사, 부사, 문장 형태 수식한다는 걸 다시 한번 파악, 파악해 보시고, 알겠습니까? 이 국가에서, 알겠죠? 열한 개의 언어가 되잖아요. 그죠? recognized가 이제, 어, 그죠? 그, 피피죠. 피피는 형용사 역할하죠. 그죠? 그러면 형용사를 꾸며주는 거니까 뭐가 되겠습니까? 부사 되겠죠. 공식적으로 인정된다. 알겠습니까? 이렇게 사용한다는 얘기예요. 알겠죠? 그래서 어, 예문 하나 좀 잡아볼까요? 자, keep 한 다음에 자, 이렇게 가볼게요. 자, 음, 니, neat입니까? neatly입니까? 구분한 건데, 네 방을 깔끔하게 유지해라라는 뜻인데, 우리말에 뭐뭐하게 요거는 형용사죠. 그죠? 근데 얘는 neat입니다. 형용사가 와줘야 돼. 그러니까 우리말에 neatly면, 아, 형용사가 아니라 우리 neatly 하면, 그죠? 우리 니, 뭐뭐하게는 부사죠. 우리말에. 그죠? 근데 깔끔하게가 아니라 이게 아니라고. 알겠어요? 얘를 써줘야 됩니다. 왜? 얘가 동사죠. 얘가 목적어죠. 그죠? 너의 방이 깔끔해지는 거니까 여긴 뭐가 와줘야 돼? 그죠? 목적격 보어 자리가 옵니다. 네 방이 깔끔한 거니까. 알겠죠? 그래서 이런 걸 주의하라는 얘기예요. 이런 것들을. 알겠, 알겠죠? 그래서 이런 것들을 주의하시고, 다시 얘기하지만 뭐다? 목적격 보어, 특히 보어, 특히 목적격 보어 자리에 뭐가 온다? 그렇지. 형용사가 온다는 거 다시 한번 주의합시다. 자, 그 다음에 이제 further study가 있는데 enough에 대한 것도 좀 보고 넘어갈게. enough는 형용사로 쓰이면 충분하지고요. 부사로 쓰이면 충분히란 뜻입니다. 그래서 이 어순이 주의하는데 enough가 이렇게 형용사 쓸 때는, 알겠죠? 형용사 쓸 때는 명사 앞에도 수식합니다.
알겠죠? 근데 enough가 이 부사를 쓸 때는 부사는 형용사나 부사 꾸며준다 됐죠? 형용사나 부사가 오고 enough가 이렇게 뒤에서 꾸며줍니다. 알겠죠? 그래서 이거는 또 수식 위치 있죠? 그죠? 그죠? 수식하는 위치를 파악, 파악해줘야 돼. 알겠죠? 수식하는 위치를 파악합시다. 알겠죠? 그래서 이 요 구조인데, 그래서 여기 보십시오. I don't have라고 했는데 enough time이라고 됐죠. 그죠? 이게 명사잖아. 충분한 시간을 갖고 있지 않다. 운동하기에. 알겠죠? 근데 여기는 보면 the safety belt is 됐죠. 그죠? 그 안전벨트는 길지 않다야. 여기 여기 형용사죠. 그죠? 근데 뒤에서 이렇게 꾸며주죠. 충분히 길지 않다. 알겠죠? 그래서 이거는 어, 수식하는 위치 있죠. 그죠? 수식 위치를 좀 파악하다, 파악하자는 겁니다. 별거 없어요. 이거는. 자, 그 다음에 두, 여기 이제 여기는 이제 주의해야 될 형용사냐 부사라고 돼 있는데 밑에 보면 주의해야 될 형용사고 high냐 highly가 됐고 밑에 보면 near, nearly, late, lately, hard, hardly 됐죠. 요거는 제가 설명할 게 없습니다. 암기예요. 알겠죠? 그래서 high는 형용사 쓰면 높은인데 부사 쓰면 높인데 highly는 그죠? 보세요. 높은이라는 거하고 전혀 상관이 없죠. 그죠? 그냥 부사 쓰이면 상당히 꽤라는 의미가 나온다는 거. 그 다음에 near도 형용사 부사 같이 쓰이는데 가까운 가까이인데 부사 쓰이면 뭐가 된다? 거의. 알겠죠? 그 다음에 완전 의미가 틀리지. late는 형용사 늦은, 부사 늦게인데 late라면 최근에. 그죠? 그 다음에 hard는 형용사는 어려운인데 부사는 열심인데 hardly 하면 거의 뭐뭐하지 않다. 이런 것들은 어, 반드시 암기해야 됩니다. 이거 시험에 출제가 자주 되는 편이에요. 자, 그래서 케이스 투로 가보면 I believe the experiment로 됐죠. 난 생각한다. 그 실험이. 자, 뒤에 형용사가 왔죠. 그죠? 그럼 여기는 무슨 자리? 부사 자리입니다. 알겠죠? 근데 high는 어떤 어떤 의미였어? 높은, 높이잖아. 그죠? 높 높이 교육적이다? 말이 안 되죠. 그죠? 그래서 얘는 그죠? 상당히 교육적이다. 알겠습니까? 요거는 어휘 문제입니다. 어휘 문제. 그래서 이 반드시 암기가 돼줘야 돼요. 알겠죠? 그래서 이 좀 참고로 좀 설명하자면 이 높이 요거는 그죠? 약간 물리적인 어떤 그죠? 어 그죠? 물리적인 어떤 높낮이를 의미하고요. 알겠죠? highly 얘는 어떤 거냐면 보통 추상적인 의미예요. 상당히 추상적인 의미. 상당히. 그리고 그 다음에 다시 할게요. 추상적인 의미. 상당히 이런 뜻이 꽤 이런 뜻이니까 알겠죠? 자, 예문 하나 좀 더 잡아줘 잡아 잡아보면 이, 이것도 한번 봐볼게요.
요렇게 가보면, 자, 여기서 이 주어는 얘가 주어죠. 얘가 동사죠. 그죠? 그럼 얘는 자, 이렇게 꾸며주겠죠. 높이 날았다. 어디서? 하늘에서. 이런 뜻이죠. 그죠? 얘는 또 뭐가, 뭐가 돼? 그죠? 부사 역할하고 있죠. 앞에 동사 꾸며주는, 그죠? 그래서 이런 식으로 또, 이런 식으로도 또 사용 가능하다라는 걸 좀 이 장에서 설명하고 있고 있네요. 자, 계속 넘어갈게요. 이거 반드시 암기하자 그랬죠. 다음 시간에 제가 물어볼 겁니다. 이 부분은. 자, 그 다음에 케이스 쓰리. 자, 형용사를 보어로 취한 동사 돼 있죠. 대표적으로 이형식 동사인데, 이게 이형식 동사인데, 뭐 be동사, 그죠? 여기 뭐 be동사, 그 다음에 remain, keep, 뭐 stay 이런 것들 오면 뒤에 형용사가 오면, 그죠? 이 뒤에 형용사가 오면 뭐 뭐뭐인 채로 있다 이런 의미가 있다는 거고, 그 다음에 뭐 become, get, grow도 마찬가지 형용사가 오면 뭐뭐해지다. 역시 뒤에도 형용사가 오면 또 뭐뭐해지다 이런 의미가 있고, seem, appear, look도 뒤에, 그죠? 형용사가 오죠. 그 다음에 여기도 뒤에 다 형용사가 온다는 거지. 대표적 이형식 동사라는 거지. 근데 이제 밑에 보면 동사들이 다른 뜻을 쓸 때는 뒤에 취하는 문장 성분이 달라질 수 있다고 하는 건데, 자, 여기 있는 것들 있죠, 그죠? 여기 있는 것들은 전부 다 어떤 동사냐면 자동사입니다. 알겠죠? 얘도 자동사고, 그죠? 얘도 다 자동사야. 자동사는 뒤에 목적어가 있냐 없냐? 없죠. 근데 이제 타동사 쓰인 경우가 있긴 한데 얘를 좀 보십시오. 자, the perfume smell sweet라고 얘 sweet는 이제 형용사거든. 그 향수는 달콤한 냄새가 난다는 건데, 알겠죠? 얘는 자동사야. 근데 I smell the sweet aroma 됐죠, 그죠? 얘는 얘가 또 타동사야. 알겠죠? 그럼 얘가 목적어가 되거든. 알겠죠? 그래서 나는 냄새 맡았는데 달콤한 향을 냄새 맡았다. 여기서는 내가 달콤한 향은 아니죠. 그죠? 여기같이, 그지? 달콤한 향은 아니니까 얘는 주어, 동사, 목적어 순이다. 그래서 여기서는 뭐, 그지? 냄새가 나다고 하고 여기서는 이 자동사 쓸 때는, 그죠? 이 냄새가 나다 이고 얘는 뭐야? 뭐뭇을, 그쵸? 여기 있네. 뭐뭇을 냄새가 맡다. 즉 여기 뭐뭇을이, 그죠? 목적어잖아. 목적어죠. 그죠? 뭐 그런 의미가 있다는 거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러면 어, 이 시간 설명 다 끝났습니다. 조금 설명 길어졌는데 다시 복습하시고 어, 모르는 거는 하고 나서 질문하시고 그러면 되겠네요.